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야, 무슨 일이죠? 예, 예. 뭔 일 있어요? 네, 네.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안 좋은. 네. 무슨 일이죠?
난 살아있다.
계속 뭔 일 있어요? 무슨 아, 뭔, 무슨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네. 라자. 오, 계속. 무슨
평화가 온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갑니다. 예, 알았다고요. 아, 예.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무슨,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예, 예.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에이.
광물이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난 살아있다.
시키면 해야죠. 라자. 마음대로 하세요. 네. 하고 있어요. 난 복종한다. 야, 양자. 예, 대장님. 예. 예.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네, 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나
진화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목표를 반드시 차지하겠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음, 갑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어. 에이, 깜짝이야. 예, 야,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갑니다. 예, 대장님. 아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아이씨고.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시키면 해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진화 완료.
이 바스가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 파
안 좋은 일인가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진화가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광물이 모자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진화
라자.
군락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추가 감염이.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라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계속 뭔 일 있어요? 아이씨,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동맹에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네, 라자. 뭔 일 있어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크는 서둘러라.
계속하세요. 네, 예. 뭔 일 있어요? 라자. 안 좋은 일. 깜짝이야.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는 데 성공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난 살아있다.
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가자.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네, 계속하세요. 예, 예. 난 복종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예, 양.
진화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대장님. 계속하세요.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당신의 무슨 일이죠? 이끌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예. 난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그렇게 하죠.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천상석의 과부하가 절반쯤 진행됐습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울라르의 동력 저장소를 봉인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야근이다. 예, 라자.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야근이다. 갑니다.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전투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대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뭔 일 있어요? 예, 야근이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렇게 하죠. 네, 계속하세요. 네. 예, 예, 대장. 예, 예.
진화가
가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롬이 저들을 뜯는다.
동맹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후방 지원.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아, 계속하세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대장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중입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이 두 배. 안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예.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천상석들이 거의 다 과부하됐습니다. 어서 천상석을 활성화하십시오. 안 그러면 우리 모두 폭발 속에서 최후를 맞이할 것입니다.
깜짝이야. 네, 예, 대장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네, 네. 예, 예, 대장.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계속하세요. 네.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일어나라.
계속하세요.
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무슨 일이죠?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워라, 클레벡.
동맹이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다스비다냐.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내 병력들은 유별나지만 효율적이지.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